자카르타. 날씨 너무 좋은데요? 오, 딸랑구가 실해. 쭈빼기. 자카르타야! 세상아! 내가 간다. 안녕하세요. 안녕. 자, 여기가 어딜까요? 자카르타. <laughs> 네, 저녁에 밤 열두 시 자카르타 격리 호텔에 도착을 했어요. 오자마자 자고 그리고 일어나서 브이로그를 찍게 됐는데 이제 아무도 없는데 나 혼자 방 쓰는데 왜 마스크 하고 있냐. 자고 일어났더니 거의 관람 불가 수준으로 얼굴이 부어가지고 어저께 한국에서 자카르타로 오는 비행기를 타고 총 한 다섯 번 정도의 서류 심사를 해요. 공항에서 피씨알 검사를 또 공항에서 하고 두 시간 정도를 이제 검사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 나오면 버스로 이동을 해서 오게 됐는데요. 짐을 다 풀어 헤쳐놔가지고 지금 어떻게 방을 보여드릴 순 없는데 제가 이제 나갈 때 한번 쭉 짜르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우리 조카 사진이랑 우리 강아지 딸내미 침대 옆에 두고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잘 잤냐고 뽀뽀하고 싶어가지고 침대에 항상 옆에 둘 액자들이고요. 특별한 거는 없어요. 자, 그럼 이제 이 박 삼 일 동안 격리를 하게 되는데 알차게 많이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했어요. 아침에 되면 여기가 어떤 광경이 펼쳐질지. 쓰리, 투, 원! 오! 날씨 너무 좋은데요? 이렇게 딱 침대에서 딱 보는데 너무 예쁜데요? 약간 이렇게 딱 찍어주는 거지. 뭔지 아시죠, 다들? 이거 딱 아이패드랑 아이패드 올 맥북, 응? 노트북 같은 거 딱 두고 이렇게 딱 해가지고 아시죠? 이거 약간 보여야 돼, 발. 이거. 어? 이렇게 약간 보이는 거 한번 찍고 없는 거 한번 찍고 약간 이래야 되거든. 뭔지 아시죠? <laughs> 아, 너무 좋아. 잠을 다 깨웠어. 아침 식사가 먹지도 않는데 아침. 근데 여기서는 먹게 될 것 같아. 일단 오자마자 원샷 때려버린 이 오렌지 주스, 망고 주스, 과일 있어요. 있고. 오, 오, 괜찮은데요? 밥, 머핀, 계란 후라이, 튀김이랑 소시지 이렇게 있네요.
A few moments later.
<laughs> 짠!
아, 안 돼!
아침을 누가 일곱 시 반에 먹어 이랬는데 어쩔 수 없는 저는 인부인가 봐요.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안 되겠습니다. <laughs> 그 어떤 가방을 오픈 언박싱 할 때보다 이 김치를 뜯는 순간이 난 너무 난 설레. 이 김치 냄새를 한번 맡아줘야 되거든요. 냄새로 한번 맛보고 그 다음에 맛으로 한번 느끼고 이렇게. 오, 딸랑구가 실해.
쭈빼기.
음, 오금이 저리는 맛이야. 소세지. 음, 맛있어요, 여러분. 계란말이.
큰일 났다. 두 달 동안 다이어트 해가지고 가려고 했는데.
개소리 집어쳐!
<laughs> 저는 이제 다 먹고 이제 커튼을 다시 치고 잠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돼지의 삶인데요. 돼지의 삶. 먹고 자고 먹고 자고. 일단 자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계속해서 격리를 하고 있답니다. 지금 밥 먹고 바로 자고 일어나서 계속 누워있어요. 아, 이게 얼마나 격리다운 격리입니까?
왜 이러는 걸까요?
이렇게 옆으로 누워가지고 아이패드 보다가 잠깐 또 일어나가지고 좀 충전 좀 하고 핸드폰 좀 하고 또 다시 누워서 아이패드를 하고 격리를 하면서 브이로그를 찍는 게 그렇게 소재가 많진 않아요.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뭐 거의 돼지입니다. 돼지. 내일 열두 시에 이제 나가거든요. 좀 있으면 이제 코 다시 피씨알 검사하러 오실 거예요. 그거 하고 음성 뜨고 그리고 열두 시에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
한평생이 지난 후.
안녕하세요. 지금 현재 시각으로 네 시 사십삼 분 이 차 피씨알 검사를 하러 오셔가지고 방금 피씨알 검사하고 왔습니다. 몇 시간 뒤에 열두 시에 이제 해방됩니다. 아, 너무 행복합니다. 다시 자보겠습니다. 아침에 봐요. 이 박 삼 일 격리를 끝낸 것을 축하드립니다. 두비두밥 두비두밥 두비두밥바. 안녕하세요. 네, 지금 저는 이 박 삼 일 자가격리를 끝내고 이제 한 시간 뒤면 바깥 세상으로 나가게 됩니다. 그래서 짐을 다 싸고 신이 나가지고 카메라를 들었어요. 정들었어. 약간 그리울 수도 있을 것 같아. 자, 이제 여기는 우기예요, 우기. 그래가지고 어젯밤에는 비가 왔는데, 근데 내가 오늘 나가는데 날씨 보세요. 너무 평화롭죠? 바깥 세상에 내가 나가는 거 알고 이제 날 반겨주는 거죠. 자카르타야! 세상아! 내가 간다!
아이고 무서워라.
이제 나가서 제가 자카르타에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다 돌아다니면서 들여다보고 먹어보고 경험해보고 하면서 이제 이 카메라에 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저는 지금 살찐 게 아니에요. 이건 그냥 약간 잠시 붓기 작용이랄까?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무튼 저는 이제부터 신나는 여행을 시작할 테니 많이 많이 지켜봐주세요. 안녕. 이제 여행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